이런 거 관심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난주 수요일 수출 아카데미 네트워킹에 다녀왔는데요. 핵심적인 내용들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영국의 아시아 리터러리 에이전시 대표 켈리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유럽도 이제 독서율이 낮아지면서 베스트셀러 만들기가 너무 어렵다. 대형 출판사가 선인세를 줄이는 분위기다. 그러니 수출을 할 때 적은 선인세라도 출판사 규모보다는 편집자의 열정을 높이 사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클레이하우스 출판사의 편집자님이 발표하신 건 매우 유익하고 인상적이었는데요. 해외 시장을 중심으로 한 출판을 전략적으로 하고 있는 출판사인데 여전히 유효한 건 책에 대한 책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Made in Library 같은 경우에 열네 개국에 이미 수출이 완료되었다고 하고요. 장소를 중심으로 한 힐링 소설보다는 좀 더 이제 넓은 범위의 주제를 찾고 있고, 특히 이제 호러 스릴러 쪽, 영국에서 일본 스릴러 버터가 유행을 하면서 또 그쪽에 맞는 소설을 찾고 있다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수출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출판사의 소개서를 받아봐라. 그래서 어떤 라인업에 우리의 어, 작품이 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염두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